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신축년 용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용띠 여러분들 참 머리가 비상하고 좋죠. 머리가 비상하고 좋다 보니 내게 내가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너무나 남을 이용하려고 그러고 남한테 어떻게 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가다 보면 내가 낭패를 볼 수가 있다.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좀 알아주고 나를 좀 낮추고 가셔라. 그리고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좀 신중하게 급한 마음 먹지 말고 천천히 가시다 보면은 본인들이 이루고 싶은 거, 본인들이 얻고자 하는 걸 얻을 수 있는 한 해이다. 너무 급한 마음에 내가 내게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아시겠죠? 경진생, 스물두 살 경진생분들, 아직까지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, 뭐 내가 직장을 나간다든가 내가 새로운 사업 뭔가를 시작을 해서 내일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근데 아직은 자리를 못 잡은 분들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 급한 마음을 먹다 보면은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할 수도 있고, 천천히 가야 되는데 급하게 가려다 보니 내가 뭔가를 좀 경거망동해서 내가 손재가 들어올 수가 있고, 아니면 내가 좀 관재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 가시고, 공부를 하시던 분들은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내가 취득하고 싶은 자격증 아니면 내가 하고 싶었던 뭔가를 이루시는 게 좋겠고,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은 돈을 한꺼번에 횡재를 하려는 마음보다는 노력에 대한 대가를 원하신다라면 큰 무리가 없는 한 해이다. 근데 내가 내 노력을 천천히가 아닌 내 노력의 대가가 아닌 다른 횡재를 원한다라면 조금 관재가 들어올 수 있고 구설수 십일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인연으로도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면서 좀 우리가 시끄러운 수가 걸릴 수가 있다. 이상하게도 친구의 인연이 내 인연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수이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조심하고 들어가셔라. 그렇게 보입니다. 무진생, 서른네 살 무진생분들, 무진생분들 금전이 서서히 들어오는 한 해이다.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그래도 어느 정도 내 위치가 있고 내 자리가 있었던 분들이에요. 그래서 내 자리에서, 내 위치에서 내가 준비를 그동안 뭐를 하셨다면 그거에 대한 대가가 따른다. 그거에 대한 뭐 결실이 맺어진다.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직장으로도 내가 이동, 변동이 생기면서 승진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사업으로 인해 사업 확장도 들어올 수가 있고, 아니면 내가 했던 사업 말고 다른 걸 하나를 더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나한테 새로운 뭔가 결실이 들어온다. 준비를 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없겠죠?
준비를 한 사람들한테 들어온다라는 거예요. 나는 왜 안 들어와요? 이러지 마세요. 왜냐? 본인은 가만히 있었는데 어떻게 그게 뭐가 뚝 떨어지겠어요. 그런 것처럼 준비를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올해 뭔가가 소득이 보인다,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신축년 올해는 내가 새로운 뭔가를 나한테 얻는 한 해이다. 그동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겠죠. 금전으로도 나한테 서서히 들어오는 금전, 한꺼번에 쑥 들어오는 금전은 아니지만 금전도 서서히 풀리는 한 해이고 크게 나한테 문제가 없는 한 해이다. 단 이상하게 시끄러운 수가 많아요. 주위 사람들이 나를 좀 시기 질투를 한다라는 거죠. 직장에 있었다면 내가 직장에서 상승을 하고 승진을 하게 되면은 어떻겠어요? 주위에 주위 사람들, 내 밑에 사람들, 동료들한테 내가 좀 눈총이 받아지겠죠. 그래서 이상하게 시기 질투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시기 질투는 내가 좀 조심하고 직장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고 주위 사람들하고도 내가 조금 평탄하게 잘 지내면 원만하게 지냈을 때 나한테 좀 좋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나 잘났다 하고 나만 잘났다 하고 막 이러고 다니시면 좀 다툼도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술자리를 하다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자리를 하다가 서로가 치고받고들을 하다가 서로 경찰서를 왕래할 수도 있고 서로가 그로 인해서 너 잘났니 나 잘났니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런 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병진생, 마흔여섯 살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좀 상문도 보이고 이상하게 이 사람들한테 금전은 들어오는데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조금은 뒤로 처지는 한 해이다 이렇게 보여요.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주 욕심도 많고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. 그래서 내 자리 내 위치가 있는데 내 자리 내 위치에서 내가 그거에 만족을 못하고 더를 바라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 아닌 너무 많은 걸 벌리다 보니 금전이 들어오지만 뒤로는 빠지잖아요. 그리고 상문이 아까 들어온다 그랬죠. 상문이 들어오다 보니 나한테 안 좋은 상문이 끼어 있을 때 내가 뭔가를 벌리면 그게 좋게 돌아오겠어요? 안 좋게 돌아오겠어요? 나한테 결실은 별로 안 좋게 돌아온다. 상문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나한테 좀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우리네 같은데 어디라도 가서 물어보고 뭔가를 좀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겠어요. 그러다 보면은 큰 문제는 없는데 내가 나 스스로 모든 걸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니 나한테는 좀 버겁다. 그래서 큰 욕심을 내다 보면 그 뒤로 낭패가 들어온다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욕심을 내세요. 그러다 보면 나한테 결실이 좋은데 내가 너무 큰 욕심을 부리다 보면 나한테 조금 뒤로 손실이 들어온다. 구설 시비가 들어온다. 이렇게 보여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당선에서 욕심을 과욕을 부리지 말고 욕심을 내려놓으세요.
그러다 보면 평탄한 한 해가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. 갑진생, 오십팔 세 갑진생분들, 오십팔 세 갑진생분들은 제일 우선순위가 뭘까요? 아직은 내가 사회에서 내 자리가 있어야 되고 내 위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내 위치, 내 자리에 조금은 좀 불안하기도 하고 뭔가 움직임이 생기기도 하고 내 자리에 뭔가가 위축이 들어오는 한 해이다. 그래서 내 자리에 이동 변동수가 생긴다. 그러니 어떡하겠어요? 내가 신중하게 모든 일 처리를 하면서도 한번 체크 더 하시고 한번 더 보시고 그러고 가셔야 돼요. 왜냐? 내 자리에 이동 변동이 들어오는 건 나의 실수로 인해서 내려앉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내 실수로 인해서, 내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그걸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수가 들어온다. 그래서 항상 껐던 불도 다시 보듯이, 두드린 돌다리도 다시 두드리듯이 뭔가 내가 사인을 한다든가 뭔가 결정을 해야 될 때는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내 자리에 내가 승진수로 된다. 그렇게 보여요. 그것만 잘 지키고 가시면은 올 한 해 잘 평탄하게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칠십 세 임진생분들, 칠십 세 임진생분들은 내가 갖고 있는 문서 이동 변동이 있습니다. 근데 내가 팔고 나면 그 문서가 오르고 내가 문서를 살려고 그래요. 그 문서를 사고 나면 이 문서는 떨어지는 형국이다. 문서 이동이 오면서 남들은 다 버는데 나는 손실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알아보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움직이셔도 늦지 않다. 그 부분을 본인들이 이게 뭔 말인가 생각하시지 마시고 잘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셔라. 그런 거죠. 내 의지대로 가시라는 거예요. 누가 이거 뭐 괜찮아 괜찮아 해서 홀라당 샀는데 그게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남의 말을 무조건 다 믿고 가시지는 말라는 거예요. 물론 남의 말에 귀 기울이기는 하지만 내 판단도 있어야 된다. 무조건 남의 탓만 한다고 그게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. 내 돈이 손실되는 거지 그 사람 돈이 손실되는 거 아닌데. 그러니까 투자를 하시더라도 어디 문서나 어디 다른 데 투자를 하시더라도 내 마음, 내 신중을 잘 생각을 하셔서 결정을 잘 하셔야 내가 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지금까지 신축년 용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용띠 여러분, 어, 나한테 맞는 것도 있을 거고 나한테 안 맞는 것도 있을 겁니다. 보편적으로 한 해가 이렇습니다 하고 일러드리는 거지 본인이 이렇습니다 하고 일러드리는 건 아니니까 개개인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으니 재미로 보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잘 봐주세요. 지금까지 소원사 연꽃아씨당이었습니다.